카페를 이제 만드시고 나서 이제 그 다음 과정이 이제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인스타에 뭐 사진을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완전 소로밖에는 보지 못합니다. 이게 이미지가 갖는 힘이에요. 한번 각인된 이미지는 힘이 너무너무 세가지고 그걸로 계속 기억이 되는 거죠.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해야 좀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느냐, 이제 이 얘기가 좀 그냥 한 가지 정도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번에도 조금 퀴즈를 풀면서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제가 여기 두 장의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. 두 장의 사진 중에 어떤 사진이 더 좋으신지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둘 중에 어떤 사진이 난 더 잘 찍은 것 같아요?
호불호 없이 약간 좀 답정너일 것 같아요. 오른쪽에 있는 사진, 강아지 사진.
네, 오른쪽에 있는 강아지 사진.
네.
제가 근데 이거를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요. 말씀하신 것처럼 약 1대 9의 비율로 강아지의 선호도가 높습니다. 두 번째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는 고양이고요. 하나는 여자입니다. 어떤 거가 좋으세요?
지금 고양이 집사기 때문에 고양이, 네.
네, 고양이 좋아요. 고양이 좋으시고요.
<laughs>
네, 요건 어떤 정도의 비율로 나오냐면 사람에 대한 비중이 6이고요. 고양이가 한 4 정도입니다. 선호도에 있어서. 자, 근데 잘 찍은 사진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? 사진으로만 보시면 왼쪽은 곤충이고요. 오른쪽은 강아지입니다. 근데 왼쪽 사진이 잘못 찍은 건 없어요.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구도가 잘못됐다거나 노출이 잘못 맞았다거나 해상도가 떨어진다거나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. 근데 왜 사람들은 곤충보다 강아지 사진을 좋아할까요?
뭐 아무래도 담겨진 피사체에 대한 정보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? 네.
맞습니다. 곤충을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럼 좋아하는 거, 예쁜 거, 좋은 거를 보여주면 사람들은 그 사진을 잘 찍었다고 얘기해요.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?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. 여러분이 사진을 잘 찍는 팁을 배우고 싶다고 말씀하시잖아요. 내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. 그런데 나를 꾸미지를 않고 잘 나왔으면 좋겠어. 이건 사실 어렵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은 노출을 잘 맞추세요. 수직 수평을 잘 잡으세요. 크롭을 잘 하세요. 뭐 이런 구체적인 팁들을 원하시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거는 앞단의 70%입니다. 피사체를 잘 꾸미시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라는 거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피사체에 대한 준비를 좀 많이 하시면 사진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 좀 입증하는 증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네.
결국에는 그 피사체에 대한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하다.
그게 한 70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피사체 70점. 아, 그러면 뭐 사진은 배울 필요가 없는 거야? 아니요. 나머지 30점은 여러분이 배우고 싶어하는 뭐 렌즈의 선택이나 카메라의 선택이나 기타 포토샵이라든가 등등이 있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들은 후자가 되게 더 중요하다라고 좀 오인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메라 뭐 사야지, 뭐 어떻게 해야지, 막 이런 거, 뭐 포토샵 어떻게 해야 되지. 제가 물론 뭐 포토샵 책을 쓰긴 했지만 <laughs> 네, 뭐 그런 팁들 위주로 배우고 싶어 하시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잘 하시고 싶다면 전자가 더 중요하다는 건 우선 알고 시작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네.
전문 장비가 없는 초보자들이 스마트폰으로 많이 찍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카페 갔을 때 매장 사진이나 그런.
우선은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사진이 잘 나올까 안 나올까 좀 고민하시는 분도 있고, 요즘 스마트폰 좋으니까 잘 나올 거라고 하시는 분도 의견이 좀 분분한 것 같은데, 아까 얘기했듯이 컨텐츠가 중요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찍는다고 잘못 나오는 건 전혀 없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러면 왜 전문가들은 전문 장비를 쓰냐? 한 가지 이유를 들면 아마 렌즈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마트폰 여러분들 많이 쓰시잖아요, 그쵸? 근데 보면은 렌즈가 한 개 달린 것도 있고 두 개 달린 것도 세 개 달린 게 있습니다. 도대체 왜 렌즈를 세 개나 만들어 놨을까? 혹시 크게 찍히면 크게 찍히라고? 작게 찍히라고? 뭐 그런 것 때문일까요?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여기 커피가 있는데요. 제가 가까이 가서 찍으면 크게 찍힐 거고 좀 멀리 가면 작게 찍힐 거잖아요. 근데 왜 렌즈를 세 개나 달아놨을까요? 렌즈를 세 개나 달아놓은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. 그쵸? 그게 렌즈에 따라서 사실은 다르게 촬영이 됩니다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럼 뭐가 달라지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, 렌즈가 사실 3개 달린 건 망원경처럼 이렇게 크게 찍히는 렌즈가 하나 있는 거고, 넓게 찍히는 광각 렌즈라는 게 하나 있고, 표준 렌즈라는 게 있는 건데요. 그냥 망원 렌즈만 하나 알려드려 볼게요. 망원 렌즈는 망원경처럼 집중해서 본다는 거예요. 주인공이 가장 중요할 때 망원 렌즈를 쓰시면 돼요. 얘기가 좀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, 우선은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망원 렌즈로 선택해서 한번 해보시는 방법을 한번 해보시죠. 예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빛입니다. 빛. 사실은 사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조명인데요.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건 사실 조명입니다. 조명. 아까 카메라는 망원 렌즈로 선택하라고 그랬고요. 두 번째 조명은 역광으로 찍으시면 됩니다. 역광. 역광으로 찍으면 사진이 잘 안 나온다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어둡게 나온다고 들었는데, 그런데요. 여러분이 보시는 카페 대부분의 사진은 자연광, 그러니까 태양광에서 나오는 역광으로 찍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역광으로 찍으면 어두운데 어떡하죠? 예, 그럼 어두운 부분을 좀 밝게 만들면 되겠죠. 그거는 스마트폰에서 밝기를 올리는 방법도 있고 기술적인 방법들이 있는데, 우선은 역광이라는 걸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가지 조금 더 팁을 드리면 혹시 A4 용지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갖고 다니실 수 있으면 A4 용지로 빛이 오는 방향의 반대 방향에서 반사판을 만들어 주시면 좀 밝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찌됐건 조명을 좀 배우시면 사진이 되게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. 여러분과 전문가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. 조명을 이해하고 있는가 아닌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빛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들 분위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 혹시 호텔 가보신 적 있죠? 호텔은 어떤 분위기가 나죠? 되게 뭔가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죠. 편의점을 가보셨죠? 근데 편의점의 빛의 분위기와 아마 호텔의 빛의 분위기는 다를 거예요. 그 왜 그러냐면 그게 조명 때문이에요. 대표님들한테 말씀드리면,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미지를, 빛이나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결정해야 되는데, 그게 조명과 컬러라는 애로 대변될 수 있습니다.
결국에는 뭐죠? 세 가지 렌즈의 선택, 사체를 잘 그리고 조명의 선택, 역광을 한번 찍어보시고 방법.
네, 렌즈의 선택, 그 다음에 피사체를 잘 예쁘게 꾸며서 해야 된다. 네, 선택. 근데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그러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세팅입니다. 세팅. 이건 사진 전공의 문제가 아니고요. 세팅을 정말 멋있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그냥 자연광 문 여시고 창문 여시고 그냥 찍으시면 돼요. 잘못 나온다고요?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. 잘 안 나오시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
<laughs> 책임지시라는 말씀과 함께 결국에는 사진을 잘 찍기 위한 것은 사진의 본질을 조금 더 탐구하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세 가지 팁을 잘 지키면서 한번 촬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이프릴 프렌즈 오늘 사진 관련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
감사합니다.